혜리에겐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어. 혜리의 위클리. 월요병 이겨내는 활력소 바이탈리. 화요일엔 가벼운 하루를 위한 유산균 액티블리. 수요일엔 업무로 지친 내 눈에 클리얼리. 목요일엔 체지방 컷 해주는 라이틀리. 금요일 편안한 그날을 위해 센서블리. 토요일을 준비하는 위간 건강 치어플리. 일주일 탁한 공기에서 내 몸 지켜주는 프로펄리. 건강고민별 맞춤 nutrition plan. 건강한 일주일을 위한 위클리랩. 혜리에겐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어. 하루 종일 빛나는 나를 위해 하루 한 포 콜라겐 이너플리. 바쁜 일상 속에서 생기를 잃지 않을 수 있는 이유. 속부터 채워지는 콜라겐. 혜리의 특별함 이너플리부터. 위클리랩 이너플리.